안녕하세요, 상한국입니다. 저는 개인 자산관리 업계에서 최고로 인정받으면서 주름 잡았던 사람으로서 지금은 한 특정의 개인이 아니고 많은 사람들과 제 능력을 공유하고 싶어서 이렇게 독립적으로 유튜브 활동을 열심히 하고 있는, 이름만 들어도 상한가를 간다는 상한국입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디아이씨 현대전기차 핵심 부품 하고 있는, 공급을 하고 있는 회사고, 차트 관점에서 우리는 매집하고 전고 돌파 있다, 그렇게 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차트는 여러분 먼 미래는 알 수 없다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가까운 미래 정도 예측이 가능하다. 왜? 가는 길에 어떤 트릭이 있고 어떤 힙소가 있고 어떤 지지 저항이 무너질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차트는 그때그때 다 챙겨봐야 된다. 그래서 가까운 미래 정도만 예측할 수 있다. 예, 디아이씨 종목 제가 지금 추천드리는 건 아니고 저는 이 종목을 보유하고 있다. 그래서 차트 관점으로 한 번에 상승이 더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이게 제가 한 수년간 차트 공부해 오면서 모아놨던 자료들, 공부할 수 있게 쉽게 누구나 초등학생이 봐도 이해하기 쉽게 만들어놓은 공부 자료가 있거든요. 그거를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은 제가 무료로 배포해 드리겠습니다. 공부 자료 초등학생이 봐도 쉽게 알 수 있게 제가 정리를 해놨습니다, 여러분. 예, 그 영상 마지막에 제가 알려드리겠다. 오늘 영상은 디아이씨 짧게 남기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실게요. 자, 여기도 하락 추세를 벗어나서 상승 초입. 항상 그렇습니다, 여러분. 저는 항상 하락 추세를 벗어나서 상승 초입에 진입을 한다. 왜? 차트를 보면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재료들이 숨어있는 재료들을 파악을 열심히 하는 사람입니다. 모든 재료, 테마, 이슈 있는 상태에서 차트가 잘 맞아지는 겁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없는 공터에서 이 차트를만 보고 맞추는 거는 확률이 매우 떨어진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뭐 이런 자리 있잖아요. 이런 자리. 예를 들어서 이런 자리. 뭐 예를 들어서 과거에 이 지지받았던, 과거에 지지받았던 자리에서 이런 지지가 나와야 상승의 가능성이 크다. 아무 데서나 예, 상승 패턴이 나온다고 해서 반등 패턴이 나온다고 해서 반등되는 게 아니다. 그리고 이때 아마 무슨 테마가 살아있었을 거예요. 뭐 재료나 그런 게 살아있을 때 이 종목이 쭉 아무런 이슈 없이 죽어가는 종목을 반등할 거야 하고 사는 거는 자살행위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것도 제가 뭐 자료에 이런 것도 공부 자료가 다 있는데, 저는 뭐 여기서 진입을 했지만 이것도 이제 어려운 차트가 아니다. 예, 박스권을 돌파했고 다시 박스 상단을 확인을 했다. 박스 상단 지지를 한번 확인하고 이제 가고 있다. 고점을 높였다. 다시 자, 박스를 뚫고 저점을 높이고 있다. 저점을 뭐 저점이 뭐 다시 내일 뭐 조정이 와서 여기까지 이 추세선까지 올 줄 모르겠는데, 추세선도 예, 저점을 연결해 보면 이런 추세선이 있는데 이 추세선까지 올 줄 모르겠는데, 만약에 매수를 한다면 이렇게 되죠. 이 추세까지 분할 매수를 해야겠죠. 분할 매수. 이탈하면 뭐다? 손절. 차트는 그렇습니다. 예. 그러나 제가 그 공부 자료에도 있는데 이런 박스를 유지하다가 돌파가 나온 뒤에 저점을 높인다. 그러면 급등이 한번 더 나와주는 경우가 많더라. 경험상, 차트 기법 경험상, 저의 경험상 이런 경우가 많더라. 그럴 때 우리는 차트는 먼 미래를 알 수 없다고 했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전고, 이런 의미 있는 전고 부위에서는 익절을 하자. 딱 이 가격에 맞추는 게 아니겠죠. 예. 부근이라 했으니까 뭐 이 정도에서 뭐 전고점 돌파하는 이 정도에서 분할 익절을 들어가자. 예. 차트는 뭐 미래는 알 수 없다. 가까운 미래. 좋아 보이는 거 일단 하락 추세를 벗어났고 박스까지 돌파한 다음 박스를 돌파하고 그냥 쭉 갔으면 큰 조정이 올 거라고 당연히 생각이 들 텐데 바로 박스 상단의 지지를 확인했고 저점을 높이고 있다. 고점도 높이고 있다. 한 번의 급등이 기다리고 있구나. 이렇게 예측이 어려운 거 아닙니다, 여러분. 예, 공부하면은 요 정도 예측은 누구나 할 수 있다. 그렇게 한 방에 들어가서 평단가가 불리해져서 손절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만 없으면 되겠다. 예, 분할 매수 잘 하시면 되고, 이 디아이씨 종목 추천드리는 게 아니라고 했습니다. 공부용 자료로 제가 매수되어 있는 종목, 자, 알려드리는 겁니다. 이게, 예, 아까 말씀드렸던 차트 패턴 비법 모음 제가 다 정리를 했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다 정리를 해가지고 캔들 기법, 캔들 모양에 대한 의미, 예, 패턴하고 캔들하고 퓨전을 시켜서 또 이런 패턴 속에 캔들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퓨전을 해서 해당되는 차트들을 붙여넣기 해서 누구나 봐도 쉽게 이해할 수 있게 제가 만들어 놨습니다. 공부자료. 예, 이 공부자료 무료로 배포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영상 끝까지 항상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차트, 패턴, 공부자료 모음집 제작 한 것을 보내드리겠다. 저 여기 휴대폰 번호 있죠? 여기다가 문자만 가능합니다. 365일 24시간 언제라도 보내주시면은 이 자료를 원하시면, 공부 자료를 원하시면 보내실 때 한글로 자료 그리고 본인 이메일 주소를 꼭 남겨주세요. 이렇게. 예. 그러면은 제가 딱 1000분께 많이는 못 보내드리고 딱 1000명까지만 제가 보내드리겠다, 순차적으로. 그리고 뭐 차트 외에도 뭐 궁금한 거 있거나 자기 종목의 차트를 좀 해석해보고 싶다, 좀 알려달라, 뭐 이런 분들, 어떤 한 질문도 괜찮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차트는 긴 세월을 예측할 수 없습니다. 세력의 의도된 트릭에 취약합니다. 마음 먹고 털려면은 지옥 끝까지도 보낼 수 있다, 세력들이. 그러면 차트쟁이는 손절해야 된다. 취약하다, 이렇게 저는 표현하고 싶습니다. 허나 짧은 미래는 예측할 수 있고 최선의 방어나 수익 실현하는 데 있어서 이보다 좋은 기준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예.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눌림목에서 반등을 한다든지 이럴 때는 업황, 진행형 테마인지, 뭐 재료가 있다면 살아있는 재료인지, 맞으실 때 의미 있는 자리, 의미 있는 캔들, 의미 있는 패턴에서 승률이 높아진다.
종목이 다 소멸돼서 아무것도 없이 그냥 쭉 죽어서 떨어지고 있는데 캔들하고 패턴이 나왔다고 해서 매수했다가는 실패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뭐 간단하면서도 제일 중요한 부분 지금 말씀드린 겁니다, 여러분. 예, 공부 자료 필요하시면 문자 편하게 보내주시고, 예, 항상 여러분들을 위해서 재능 기부하는 상황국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